햄버거 만드는 걸 도와달라고? 그것도 백 개씩이나?
우린 요리사가 아니라 우주수호대야.
부탁할게. 엄마의 마지막 소원이야.
뭐? 어, 엄마의 마, 마지막?
아니 아니, 허리를 좀 삐끗했어.
아우.
뭐야, 놀랬잖아. 그렇다면 할 수 없지.
어, 고마워.
조금만 보여주었다. 어때? 마음에 드냐?
제트썬더 너무 멋져.
마무리는 나한테 맡겨. 취업!
오!
우주 수호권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굉장해! 발사!
오호호호, 또띠 피자는 출발!
어? 어?
어?
늦었다. 서둘러.
어?
어? 아, 연료를 안 넣었네. 차가 안 움직여.
네? 그럼 어떡해요?
태풍, 햄버거를 빨리 나한테 실어. 어서.
타키온!
음, <laughs> 이제 나의 승리는 결정된 거나 다름없군요.
어, 내 피자!
어? 아빠, 또띠 피자 차예요.
응? 어라? 고장이라도 났나?
햄버거를 내놔라! 어, 이게 뭐야?
방금 뭐였지?
어? 아빠, 앞이요!
어? 아!
나는 테라킹 해적단의 두더지봇! 어, 어!
어, 햄버거 상자!